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웃어봐. 왜 우거지? 나 우환 있어요. 이마에다 써놓고 왔어. 우울증 있어요?
네, 제가 검사는 안 해봤는데 우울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죽고 싶고 막 나가고 싶고 막 도망가고 싶고 막 이혼하고 싶고 막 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을 지고 온 사람 마냥 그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에, 주변에서 볼 때에 응, 집에 무슨 일 있냐고, 집안에 우환 있냐고 많이 물어볼 것 같아. 야,
네, 안 좋게 나와요. 안 좋아 보여요.
눈물부터 나와. 신호를 이렇게 정신을 딱 쓰니까 정말 어디 가서 밤새 울고 싶다. 그냥 사람 없는데 도망가고 싶고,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우울증 아닌 우울증으로 시달리고 있고, 나의 이 번뇌의 끝은 어딘가요? 밑바닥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지하로 파고 들어가게 생겼어. 땅 끝까지 왔다고 생각했는데 삽질에서 지하로. 금전이면 금전, 인간이면 인간, 건강이면 건강. 울지만 말고 얘기 좀 해봐. 응.
사실은 일찍 네, 있어요.
남편 있지요?
일찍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요?
대봐요, 남편.
73년생이고요.
바람기까지 있네 또. 바람기까지 있어 남편.
아, 그게 나와요?
자기밖에 모르는 바람, 이기적인 성격에 또 작년부터 올해 인간바람이 나야 되거든. 혹시 걸린 거 없어요?
아니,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시집을 일찍 와가지고 좀 온갖 시집살이를 다 했는데 처음에는 남편이 잘해주니까 남편을 보고 살았었는데 시어머니가 너무 저한테 이제 혹독하게 하시는데 그래도 시어머니니까 뭐 남편은 잘해주니까 이혼을 안 하고 그냥 살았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재작년부터인가 갑자기 치매까지 오셔가지고 다리를 또 예, 지금 같이 모시고 이제 치매까지 제가 보필을 해야 되는데 남편이 갑자기 작년부터인가 바람이 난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구나. 보고 계세요? 작년에 인간바람 분다니까. 어르신은 치매에 걸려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남편은 바람나서 자기 좋은 대로 살고 있고, 금전은 금전대로, 인간의 인간은 품삯대로.
네.
그러니까 땅굴 파고 들어가게 생겼다고. 할머니가 맞네.
그래서 제가 차라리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시어머니가 좀 저희가 요양원으로 모셔야 되는데 돈도 안 되고 이혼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차라리 그냥 시어머니가 저보다 일찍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지 않으면 제가 화병이 나가지고 제가 제
직장 하세요. 직장 워킹맘이에요. 일하고 계세요.
네.
일을 해가매 할머니를 이렇게 병간호 하가매 남편 때문에 속 썩어가매 돈은 벌어다 줘 남편이.
네. 네. 작년부터인가 생활비를 잘 안 줘요. 그 사람이.
그럼 어떡하라 그래. 이게 지금 이렇게 실 같은 몸에 몇 가지 일을 갖고 어떻게 사냐.
그래서 차라리 진짜 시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으면 하는 생각도 해요. 안 그러면은 제가 제 풀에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저 직장도 다녀야 되고 생활비도 벌어야 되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시어머니 요양병원에 보낼 돈도 없고. 돈 많이 시켰어?
그거 생각하면 갖다 버리고 싶고 빨리 그냥 죽길 바라고 있구나. 그렇지. 빨리 죽었으면 하지. 죽어야 내가 이놈의 할머니 병간호라도 안 해야 내가 이혼을 하든 내가 혼자 남편이 싫으니까 미우니까 할머니까지 싫은 거 아니야.
네. 네. 이제 남편까지 그러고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우울증도 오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여기까지 찾아온 거예요.
오지가면 왔겠냐. 오지가면. 그랬을 때 새댁 때 어머니가 사랑이라도 줬고 나한테 잘해줬으면 내 운명이라니 묻는데 그 시집살이를 해갖고 이제 내가 주는 밥에 오줌똥 다 해야 돼갖고 나 아니면 어디 보낼 데도 없구만. 남편이 몰라주고.
네.
작년에 이제 머무는 삼재고 이렇게 삼재면서 시아버지는 좀 일찍 돌아가셨죠.
네. 네.
이렇게 남편한테 오기 균문살 묵은 조상이 이렇게 왕래를 하면서 직성이 바람이 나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인간 고력으로 인간 바람으로 완전 365도가 이렇게 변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엄마가 나간들 편하겠냐고. 근다고 있기에 지금 이 가정을 지키기에는 너무 힘들잖아 지금. 힘들어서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인데 또 그런다 그래서 마음이라도 편한다면 육체적인 어려움은 내가 견딜 수 있겠지만 마음이 변치를 못하니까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응. 시어머니가 이렇게 짐이 될지 몰랐고 어머니라도 일찍 가셨으면 편안하게 가셨으면 내가 그래도 자식을 거느리면서 가정을 지킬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버는 거는 이만큼이고 들어가는 건 이만큼이고 또 아침에 이러면 직장을 하면서 밤에 와서 또 이렇게 다 해야 되고 서로가 다 못할 일이다. 서로가 못할, 이 어머니도 못할 일이야. 지금 이런 거 현실적인 것은 눈에 보이지만 내가 영적으로 보이는 게 뭐가 있냐면 당신 자체가 노이로제, 신경쇠약, 또 예민성, 트라우마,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위궤양, 장염, 대장염 그거 조심해야 돼. 그게 면역이 떨어지면 암으로 돌릴 수가 있어, 당신이. 그러면 당신한테 문제가 생겨. 이건 그래서 내가 지금 점사를 보면서 이 장, 대장 위쪽에 막 꼬일라 그러고 자꾸 해. 그런 증상 많이 있잖아요.
네.
신경 쓰면.
네.
이거 있잖아. 어차피 이거는 내가 이혼할 거 아니잖아. 이혼하려고 여기를 왔겠어? 이혼하려면 법정으로 갔겠지.
그럼요.
당신이 어떤 방법이 없냐. 방법을 찾아서 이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 엄마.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정말 착한 엄마야. 기본적으로 막 속으로 죽었으면 좋겠다, 막 저 새끼하고 이혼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그래도 내 속마음은 어떻게라도 해서 좀 살아보고 어떻게라도 내 가정을 지켜보고 싶은 그렇게 아름다운 선심이 있는 좋은 엄마야. 그러니까 이 끈이 다 왔어. 어차피 그 시어머니는 못 고쳐져. 치매가 언젠가는 더 갈 날이 많겠지. 더 심할 수도 있어. 그러면 남편만 돌아온다면 뭐 국가기관에 좀 저렴하게 사회복지과야 이런 형편이라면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알아보세요. 알아봐서 엄마가 이 아빠 돌아올 때까지 잘 봉양을 하시고 돌아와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이 아빠가 자기 생일달 지나고 나서는 직성이 많이 안정이 돌아오니 그렇게 하고 나서 아빠하고 상의해서 조금 경비가 좀 저렴한 곳, 좀 시설이 조금 낮고 됐더라도 그런 곳에 좀 모셔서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같이 하는 상황에서 어머니도 불편해.
네. 네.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차피 하는 거니까 내 친정엄마다 내가 그만큼 이분한테 시어머니한테 전생에서 그 많은 업을 지고 왔나 보다. 그래서 그 업을 갚는 시기인가 보다. 그 선심이 있기 때문에 선심을 살려서 이렇게 가셔야 똑같은 일을 할 때도 원망이 안 들고 그냥 고달프지가 않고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일은 에너지가 10배가 들어가 버려. 근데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그냥 그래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해야지 이렇게 하면은 그 에너지가 그래도 더 복으로 돌아오고 내 좋은 기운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거는 엄마의 고통은 죽을 것 같지만 지금 그 위기를 또 잘 넘기면은 또 큰 복이 와.
네.
하늘에서 또 큰 복을 줘.
아, 정말 그럴까요?
그래요. 그래요. 진짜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엄마가 와가지고 시어머니 죽기를 바라는 이 나쁜 며느리, 이 개 같은 년이 왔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응. 남편이 이렇게 바람이 났어도 진짜 시어머니 챙겨주는 그 좋은 마음씨, 가정을 지키려는 그 생활력, 이런 것들이 더 속상하면 무슨 소리를 못해. 화나면 무슨 소리를 이해할 것 같아 엄마. 이해할 것 같고, 지금 이것만 잘 극복해 나가면은 남편하고의 말년에 운은 있기 때문에, 운은 있어요. 이렇게 초년에 고생은 하더라도, 그래서 50대가 지나가면서 그래도 금전의 노적의 복도 있으니까 이게 지금 가장 힘들 때예요.
예.
그러니까 이 기운만 내가 이럴수록 힘내자 힘내자 힘내자, 나한테 자꾸 주문을 걸어. 나는 앞일을 좀 내다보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걸 봤을 때 분명히 당신은 효부기 때문에 입으로 옥을 치더라도 효부야. 근데 위양하는 거 입으로 뭐로 옥 짓고 해. 2년 안쪽으로 저승문이 열려. 2년 안쪽으로 저승문이 열리니까 그때까지 후회하지 말고. 그리고 거울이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내 자신이 포기를 해버리면 극복을 못하는 거고, 내 자신이 힘든 수레를 져서라도 내가 가겠다고 또 이렇게 정신적으로 버티면 좋은 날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엄마 용기 가지세요. 숫대 마느라고 그래. 숫대 마느라고. 알았지? 그냥 감정에 앞세워서 생각이라는 거 없이 이러면 이 입으로 뱉은 구업, 이 말은 살이 되어서 부메랑이 돼서 나한테 온다. 내가 언젠가는 그 살을 받게 돼요. 그래서 죽지 않은 사람한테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건 상처잖아. 정신이 오락가락 하더라도. 그래서 말에는 살이 있기 때문에 항상 말할 때 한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